네, 안녕하세요. 자리왕 김도사입니다. 제가 맨날 그냥 떠드는 것보다 저희한테 오는 질문지를 받아가지고 그 설명을 드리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기 앞에 있는 친구한테 질문지 좀 뽑아오라고 그랬더니 질문지를 겁나 많이 가져왔어요. 저희 종이를 낭비하고 있어요. 자원이 없는 나라에서 씨. 이런 거는 그냥 한 장짜리로 이렇게 뽑던 거 아니면 아니, 태블릿 피씨 이런 거 하나 사줘요. 이렇게, 이렇게 보면서 하게 멋있게. 너무 씨, 이게 뭐야 이게. 대학교 때도 아니랬다 씨. 대학교 다닌 지 이십 년 다녔는데. 자, 일단 보, 봐드릴게요. 빽다방 신규 오픈 상권 알아보고 있는데 고민하고 있는 상권 둘 중에 조언 부탁드려요. 일단 이분은 빽다방 창업 뭐 영업개발팀이나 사업개발팀이랑 미팅을 하신 거예요. 미팅을 하셨고 본사 담당자분께서 어떤 자리를 추천해 주셨어요. 근데 뭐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어요. 아파트가 있고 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텔 세 개 둘러싸여 있고 서울대병원, 서울대학교 사 년 후에 생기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, 일단은 빽다방 그 사업개발 담당자가 추천해 준 자리가 가보진 않았지만 일단 낫습니다. 이유는 뭐냐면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텔 세 개 둘러싸여 있고 먹자 상권에 주변에 아파트 구백 세대, 앞으로 봤을 때 서울대병원, 서울대학교 생김 사 년 후. 식사역 같은 경우에는 거시적으로 뭐 몇 년 후에 뭐가 생기고 몇 년 후에 뭐가 되고 이렇게 하는 사업이 아니에요. 우리는 당장 내일, 그리고 오늘 매출이 나오고 내일 얼마 매출이 나와야 이렇게 돼야 이제 영위를 할 수 있는 건데, 사 년 후를 보고 빽다방을 창업하는 거는 이거는 부동산 땅 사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굉장히 그 맞지 않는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본사 담당자분께서 일 번을 얘기한 것 같은데, 일 번 자리는 컴포즈 바로 옆이라 상도덕이 어긋나고 나눠먹기 같고, 일단은 저가형 시장은 상도덕이라고 하는 표현은 잘 안 씁니다. 이유는 저가형 시장 옆에 저가형 카페가 들어가 있고 그 카페 옆에 또 저가형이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 서로의 상도덕을 뭐 문제 생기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 상권이 자리가 좋기 때문에 다 그 옆으로 붙는 거예요. 그리고 항상 사업개발 담당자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컴포즈 옆에 붙이면서 우리가 컴포즈보다 매출이 더 잘 나옵니다. 실예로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이런 거는 로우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자신 있게 설명해 드리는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분께서 올린 이 내용을 보면 아파트 오천사백 세대, 오천사백 세대면 굉장히 큰 거네요. 그리고 뒤쪽에 천삼백 세대 유입 가능성이 큼. 근데 그 이제 우리가 상권을 놓고 보면 아파트 몇 세대 있고 뭐가 몇 세대 있고 그리고 여기 오피스 직원이 몇 명 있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긴 하는데, 이 정도 메가 상권이면 빽다방 아니어도 다른 저가형 프랜차이즈, 공간 서비스하는 카페 이런 것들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일단 뭐 객관적인 내용을 뭐 쓴 것 같은데 이거는 나한테 반대로 그 좋지 않은 시그널일 수도 있어요. 이 정도 메가 상권이면 나 이외에 다른 경쟁자들이 벌써 많이 들어왔을 수도 있다. 그 많이 들어와 있는 그 상권에서 빽다방이라는 깃발을 들고 들어가는 건데, 일단 빽다방 같은 경우에는 뭐 브랜드가 빽다방이긴 하지만 저는 이거를 이제 커피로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좀 적어요. 왜냐하면은 컴포즈랑 빽다방이랑 붙어서 초기에는 빽다방이 좀 더 나은 매출을 보여줄 수 있으나 결국에는 음료 쪽으로 소비자가 많이 쏠리고 있기 때문에 길게 보면은 컴포즈가 좀 더 확률이 좋더라고요. 그리고 그 옆에 만약에 메가까지 있으면은 세 개 같이 있으면 일단 메가가 제일 좋고 그 다음 컴포즈고 그 다음 빽다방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본 것만 일단 말씀드린 거고 뭐 다른 지역에서는 다를 수도 있으나 빽다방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저가형 프랜차이즈랑 같이 많이 붙어 있으면 그 붙어 있는 사람들의 그레이드에 따라서 후순위로 밀리는 경우가 좀 더 있습니다. 개인 창업자랑 빽다방 커피랑 붙으면 시간이 지나면 빽다방 커피가 조금 약간 떨어지는 경향이 요새 약간 보이고 있어요. 그 정보공개서만 봐도 우리가 빽다방이 어느 정도 폐업을 하고 창업하는지에 대한 그 데이터만 봐도 그런 게 좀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. 두 상권 다 안 하는 게 나을까요? 아무래도 빽다방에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고민이 많이 됩니다. 조언 부탁드려요. 그러니까 두 상권 다 일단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저는 두 상권 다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한 이유는 이분께서 모든 데이터를 저한테 공유해 주진 않았지만 이렇게 되면 컴포즈 옆에 다른 저가형 커피 몇 개 더 있을 것 같고요. 일단 내가 일 등으로 올라서기에는 경쟁자들이 좀 더 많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아파트 오천사백 세대 끼고 있으면 주변에 카페형 공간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카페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. 투썸이나 할리스 정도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을 것 같긴 해요. 투썸이나 할리스 있고 옆에 빽다방 붙으면 뭐 가격이 저렴해서 빽다방 갈 것 같지만 결국엔 투썸이나 할리스 가서 소비하는 사람들이 좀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 이게 너무 크리티컬한데 두 상권 다 안 하고 다른 상권을 찾아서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빽다방으로 픽을 했지만 어떤 이유에서 빽다방을 픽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분께서 저가형 커피 시장 또는 저가형 음료까지 할 수 있는 창업을 계획 중이라고 하시면 좀 더 다른 본사들이랑 더 많은 얘기를 하고 그래도 내가 하려고 하는 아이템이 얘보다 뭐가 나은지에 대해서 좀 더 분석할 필요가 있을 것 같긴 해요. 일단 빽다방을 픽하셨으니까 일단은 이 번 자리 같은 경우에는 너무 거시적인 자리고 일 번 같은 자리에는 너무 많은 브랜드들이 벌써 다 들어와 있을까봐 좀 걱정되긴 하네요. 빽다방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오피스 상권이나 주거 상권보다는 상업지구 상권에서 좀 더 매출이 잘 나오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. 이분께서 말씀하시는 상권은 일단은 주거 상권이기 때문에 저는 좀 더 보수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이 두 자리 다 좀 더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선택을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빽다방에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이유는 빽다방은 디저트 이외에 어느 정도 베이커리가 있기 때문에 주방이 따로 필요합니다. 백주방이. 그래서 투자 비용이 좀 더 들어가는 거예요. 주방 집기기물이 다른 데보다 좀 더 들어가는 반면에 커피 머신은 컴포즈보다 좀 더 낮은 그레이드를 써요. 아무튼 이분도 저희한테 메일을 좀 더 자세히 주시면 이분 행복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상 자리왕 김도사였습니다.